어떤 분을 보면 어, 이분은 오십 대인데도 육십 대처럼 보이고 오십 대인데 사십 대처럼 보이는 분들도 있어요. 피부 노화를 역행하는 거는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과정을 조금씩 천천히 진행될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거죠. 굉장히 피부가 노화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러다 보면 피부 노화가 빨라지는 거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그럼으로써 산소도 쓰고 활성산소도 많이 만들어내게 되거든요. 그러면 몸에 노화를 가속하게 되는 거죠. 이 영상 보면 저처럼 <laughs> 아니, 하지 말아야겠다. 피부 노화라고 하면 뭐 어떤 거 같아요?
어, 나이 많아 보이는 거.
<laughs> 그게 그 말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 얼굴로 나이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잖아요. 보통 기준이 되는 게 주름들, 그럼 얼굴 볼륨 꺼짐, 특히나 잔주름, 그게 바로 피부 탄력인 거거든요. 어떤 분을 보면 어, 이분은 오십 대인데도 육십 대처럼 보이고 오십 대인데 사십 대처럼 보이는 분들도 있어요. 피부 노화를 역행하는 거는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과정을 조금씩 천천히 진행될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거죠.
그게 원장님 최근에 강조하시는 slow aging?
Well aging.
Well aging. 원장님, 그 요즘 핫한 흑백요리사 보셨어요?
아, 그 백종원 씨 나오는 거?
네네네네네. 백종원 선생님이랑 옆에 심사위원으로 한 번 나온 분 아세요? 그 셰프님이 엄청 유명하신 분이래요.
뭔데?
국내 유일한 쓰리스타라고 하는데 그분 원장님 보시기에 나이가 좀 어떻게 될 것 같아 보이세요?
이목구비는 되게 동안이시긴 한데 커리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어리진 못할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거 종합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한 사십 대 초에서 삼십 대 후반 정도?
네. 아... 네. 그분이 팔십이 년생이라고 합니다.
어, 그런 거 치고는 되게 동안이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분, 그럼 왜 자꾸 엮으세요, 원장님?
저랑 비슷한 연령대가 맞네요.
<laughs>
거의 사십 대신 거잖아요. 사십 대 거의 초반이죠. 안 꺾였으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피부 노화가 뭔지, 그리고 피부 노화를 막는 예방법이 어떤 건지, 그리고 그 안에서 꿀팁까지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면 저처럼 <laughs> 아니, 하지 말아야겠다.
왜 그러세요, 원장님 갑자기?
어? 좀 쑥스러워.
<laughs>
이 영상 보시면 저처럼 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원장님은 좋은 거 많이 드시고 바르시고 하시잖아요.
그런, 네, 맞아요.
<laughs> 어, 빠른 인정.
<laughs> 어, 어, 부정할 수가 없다.
네, 멋있습니다, 원장님. <laughs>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예방이 치료보다 쉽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젊었을 때는 피부 손상이나 자극이 있어도 재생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작은 손상에도 빠르게 회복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재생 속도가 느려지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고무줄이 있으면 처음 쓰는 새 고무줄 같은 경우는 잡아당겼을 때 금방 원래 상태로 돌아오잖아요. 근데 반복해서 쓰고 늘리게 되면 회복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죠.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연구에 따르면 이십 대부터는 우리 피부의 콜라겐이 일 년에 일 퍼센트 정도 감소하게 되고, 삼십, 사십 대 되면 그 감소 속도도 빨라지고 피부 속에 콜라겐 도 많이 줄어들게 돼서 피부 탄력도 잃게 되고 잔주름 그리고 색소 합성도 늘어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운동도 젊었을 때부터 꾸준하게 하게 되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피부도 건강했을 때부터 유지관리를 하게 되면 그 효과가 누적되는 거죠. 근데 다 관리를 안 하고 이미 피부가 많이 노화된 상태에서 치료하는 거는 어려운 부분이 있죠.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그래서 예방이 치료보다는 중요합니다.
그러면 원장님, 피부 노화의 원인, 주요 원인들은 뭐가 있는지도 궁금해요.
피부가 노화가 되는 주요 원인 네 가지로 말씀드려 볼 거예요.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첫 번째로는 일단은 어쩔 수 없는 세월, 이 나이의 흐름. 두 번째는 광노화, 그리고 세 번째는 열에 노출되면서 생기는 피부 노화, 그리고 네 번째는 폐경과 같이 호르몬 변화에 의한 피부 노화를 대표적으로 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자연노화와 광노화가 피부 노화의 대표적인 부분일 수 있는데, 자연노화라는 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피부의 재생 속도도 느려지고 그리고 피부 단백질 합성도 줄어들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근데 이런 광노화, 자외선이 피부에 닿고 산화 과정을 겪어서 피부 속 진피가 손상되는 것, 이것이 피부 노화의 주요한 부분인데, 비율로 따지자면 자연노화는 한 십 퍼센트 정도? 근데 자외선에 의한 광노화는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 광노화만 예방을 잘 해도 잔주름이 생기거나 탄력을 잃는 걸 예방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선크림을 그렇게 강조하신 거네요, 원장님?
그렇죠. 선크림 진짜 많이 중요해요. 이거 사진들 막 구글에 찾아보면 많아요.
아,
자연노화는 어느 정도 자글자글 주름이 있지만 광노화는 정말 쭈글쭈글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자외선이 피부에 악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열에 의한 피부 노화인데, 보통 우리가 중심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라고 하잖아요. 실제적으로 피부는 한 삼십일 도, 삼십이 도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이 강한 열, 한 삼십팔 도 이상 정도에 되는 열을 지속적으로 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열이 들어온다고 노화가 많이 진행되지 않지만, 내가 더운 환경에서 막 광산에서 일하거나 아니면 뭐 사우나에서 일하시거나 독이나 그릇을 만드는 열에 많이 노출되어 있으신 분들 보시면 굉장히 피부가 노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런 열에 의한 노화도 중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마지막은 호르몬에 의한 노화, 특히나 거기서 에스트로겐. 이전에 우리 콜라겐 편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에스트로겐이 콜라겐을 합성하는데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폐경이 되면 에스트로겐 분비량이 줄어들게 되고, 그러다 보면 피부 노화가 빨라지는 거죠. 폐경이 된 후에 이런 호르몬 치료를 위해서 에스트로겐이 포함된 호르몬 치료를 진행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치료를 할 경우에 자연적으로 피부 노화를 오분의 일 정도 감소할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바로 흡연이에요. 담배 안에 여러 해로운 물질도 있지만 이런 잦은 흡연으로 인해서 몸속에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거든요. 활성산소라고 말하면 쉽게 말하면 좋은 산소가 아니에요. 우리 몸을 녹슬게 만들고 노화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담배를 태우시는 분들은 흡연자에 비해서 피부 노화가 좀 빨리 진행되는 편이죠.
정리하면은 첫 번째가 세월, 자연노화, 두 번째가 이제 자외선, 광노화, 그리고 세 번째가 열, 네 번째가 폐경 같은 호르몬 변화, 그리고 다섯 번째가 흡연.
호르몬 변화. 그렇습니다.
아, 이런 것들이 노화의 주된 원인이다.
그럼 여기서 일단 흡연은 안 해야 되는 거고, 자외선 선크림을 열심히 바르면 되고, 세월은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음. 어, 그게 답인데. <laughs> 자, 이 원인들만 막으면 피부 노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laughs> 영상이 끝났습니다. 네.
어렵지 않죠?
네.
서울대학교 피부과 정말 유명하신 교수님의 강연을 본 적이 있거든요. 피부 노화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신 교수님인데, 교수님이 말씀하신 피부 노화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일곱 가지가 있거든요. 일곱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샤워를 한다. 그러니까 목욕을 하지 않는 거예요.
아.
때미는 목욕을 자주 해서 피부의 각질층, 장벽을 벗겨내지 않고 샤워를 한다.
네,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원장님 영상 댓글에서 본 것 같은데, 어떤 의사 선생님은 각질을 탈락시켜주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누구는 피부 장벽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걸 안 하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원장님은 어떤 의견이세요?
음. 음. 어, 둘 다 맞을 수는 있죠. 각질층이 두껍고 많이 쌓여있는 경우에는 각질 제거하잖아요.
네.
그런 게 좀 얼굴이 환해 보이고 다시 재생되는 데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너무 과도한 거, 반복적이거나 피부의 장벽이 무너져 있어서 몽조가 있거나 각질이 일어나거나 자극적인 상태에서도 벗겨내는 거는 자극적일 수 있죠. 그러니까 둘 다 맞는 말인데 내 상태가 어떤지를 정확히 알고 거기에 맞는 시술을 하시는 게 맞죠. 두 번째는 보습제를 충분히 바르는 거고, 세 번째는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햇빛을 피하는 거. 근데 내가 햇빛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네 번째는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발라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금연하는 거. 그리고 여섯 번째는 과일이나 야채 같은 거, 항산화제가 많이 들어있는 것들을 섭취하는 거. 산화 스트레스로 인해서 노화되는 걸 예방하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적당한 운동과 휴식, 그리고 이상적인 체중을 유지하는 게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일곱 가지 들어보면 할 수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를 꾸준히 지키는 게 쉽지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하나만 얘기를 해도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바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자외선 차단제를 진짜 잘 발라야 되는 거예요. 충분한 양, 손가락 두 마디만큼을 바르고 노출되어 있는 상황이면 두세 시간마다 반복해서 바르고, 이런 거 하나만 지키기도 사실 쉽진 않죠.
아...
사실 우리는 어떤 정답을 막 찾으려고 해요. 좋은 거? 그래, 뭐 이거 몇 가지 하면 다 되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대부분 찾다 보면 그 방법은 어렵지 않지만 꾸준히 하는 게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 말씀드린 일곱 가지만 진짜 잘 지키더라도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일곱 가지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제가 몇 가지 더 추천드리는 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법은 소식을 하거나 아니면 간헐적 단식을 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가 과식을 하고 밤늦게 소화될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먹게 되면 몸속에서는 이 음식물을 분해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되고, 그럼으로써 산소도 쓰고 활성산소도 많이 만들어내게 되거든요. 그러면 몸에 노화를 가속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소식이 장수의 비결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그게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부분이고 피부 노화도 예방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충분히 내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상담을 받은 후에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건 스트레스 관리예요.
우리가 스트레스에 노출되게 되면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거든요. 이 코티솔은 적당량 있을 때 우리 몸에서 혈압 조절도 하고 필요한 호르몬이지만 너무 과다하게 분비됐을 때는 콜라겐 합성을 억제한다든지 피부 노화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탠포드 연구에서 만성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게 된 사람들을 연구했는데 이 디엔에이 끝에 세포의 노화 지표가 되는 세포 나이를 가늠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텔로미어라고 있거든요. 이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질수록 이 세포가 나이가 들었다고 가늠할 수 있는 건데, 만성적으로 스트레스 받은 사람들의 이 텔로미어 길이가 일반적인 사람들에 비해서 십 년이나 더 짧았다고 해요. 이 말은 곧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십 년이나 노화를 가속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반복적인 운동이나 아니면 명상과 같은 이런 이너 뷰티에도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방식은 일주일에 세 번 정도 간단하게 삼십 분 정도의 운동을 해주거나 아니면 일, 이십 분 정도 시간을 내서 명상을 하는 편인데요. 주의할 점은 과도한 운동, 오히려 더 무리한 운동은 세포대사를 과활성화시킬 수 있어서 노화를 일으키는데 원인이 될 수 있죠. 예를 들면 마라톤 선수분들이 일반 분들에 비해 조금 많이 더 얼굴이 늙어 보이죠.
오, 맞아요. 네.
어, 그런 것처럼 항상 적당한 게 중요합니다.
나이 먹으면 이제 처짐, 뭐 꺼짐, 그리고 이제 주름도 생기고 모공도 이제 좀 처지게 되고 그런 것들이 많이 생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들을 예방하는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는지도 궁금해요.
앞서 말씀드린 이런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생활 습관도 유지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제가 추천드릴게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레티노이드, 비타민 에이 유도체 성분의 크림이나 연고를 바르는 거예요. 이런 레티노이드는 피부 turnover를 빠르게 해서 피부가 재생하는 데 도움이 되고, 이로 인해서 미백 효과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콜라겐의 합성을 유도하고 콜라겐이 분해되는 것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성분은 초기에 썼을 때 자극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그 양을 늘려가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비타민 씨, 항산화로 아주 유명한 성분이죠. 바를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피부에 직접 주입할 수도 있는 비타민 씨인데, 집에서는 먹는 것과 바르는 것을 해주면 콜라겐이 합성되는데도 중요한 성분이기 때문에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될 수 있습니다.
더 없나요, 원장님? 손자만 알고 있지 말고 또 몇 개 더 알려주세요, 원장님.
집에서 하는 거 말고 병원에서 하는 게 많지.
아, 네요.
<laughs> 제일 이거 또 얘기하면 지겨울까봐 얘기 안 하는데, 세안, 보습, 자외선 차단 이 세 가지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세안, 하지만 깨끗하게 얼굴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해야 되고, 나한테 맞는 세안법을 찾아야 돼요. 피부 타입이 지성인지 건성인지 민감성인지에 따른 세안을 신경 써서 하셔야 되고, 보습도 제가 엄청 많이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피부가 건조하면 갈라지고 염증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면 손상이 되고 콜라겐도 없어지고 노화도 빠르게 되고, 그래서 보습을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마지막 자외선 차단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세 가지 다 각각각 영상 올린 게 있어요. 그 영상 참고해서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하는 게 뭐 비타민 C, 비타민 E, 비타민 A 같은 거 바르는 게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데 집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제 여기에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안티에이징 방법, 콜라겐 부스터 같은 것들을 넣어준다거나 이런 리프팅 디바이스를 이용한 회복, 재생 시술들이 추가적으로 있을 수 있죠. 오늘은 피부 노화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어요. 피부 노화에 대해서 진짜 오랫동안 연구하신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도 어떻게 보면 어려운 부분은 아니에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나하나 지켜서 실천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꾸준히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피부를 노화시킬 수 있는 원인이 되는 것들을 예방하고, 겉으로 우리가 외부적인 요인뿐만 아니라 이너 뷰티, 먹는 거나 수면, 스트레스 조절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몸의 노화까지도 예방할 수 있고, 더불어서 피부 노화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이번 영상 지루하시고 좀 다운하실 수도 있었겠지만 이 하나하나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기억하셔서 실천하시면 노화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내 친구들 모임 가면 나만 좀 더 늙어 보이는 것 같아, 나도 노화를 지연시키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영상 참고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피부 노화 예방하는 방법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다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진심을 담아 시간을 거슬러 아는닥터 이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